잠언 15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절로 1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잠언 15장 1절로 15절입니다. 928페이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선이 베풀고 미련한 자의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손에는 곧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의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 함께 읽겠습니다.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마음이 즐거운 자는 이란 제목으로, 마음이 즐거운 자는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오는 것은 어쩌면 잠시 소풍 오는 것이다 라고 어느 시인이 이야기했는데, 잠깐 와서 잠깐 소풍 왔다가 또 다시 돌아갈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제 그저께 장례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고향으로 다시 떠났는데 소풍을 마치고, 우리 박훈용 선교사님 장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장례식장이 순천이라 가보지를 못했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노회 시찰 서기 목사님 아버님이 65세를 일기로 또 소천하셔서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또 우리 나중에 광고 드리겠지만 장혜경 집사님 모친이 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92세를 일기로 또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유경희 새로 오신 전도사님 시어머님이 많이 위독하셔가지고 강원도로 가셨는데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또 잠시 왔다가 이곳에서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것을 또 잠시 기뻐하며 즐기다가 또 본향으로 부르실 때 우리가 돌아가는 것이 인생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엔 우리가 그러면 이 땅 사는 동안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는가를 잠언서를 통해 다루고 있는데 똑같은 말씀, 비슷한 내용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 보고 지루하라고 그런 게 아니라 자꾸 거듭해서 보고 또 봐서 충분히 마음에 익히고 또한 그 마음을 익힌 대로 실천하고 실제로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이렇게 거듭해서 반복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오늘도 말에 관한 얘기 또 훈계에 관한 얘기 계속 나옵니다만은 새롭게 나오는 부분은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 그래서 오늘 제목을 사람의 마음, 마음이 즐거운 자는 이라고 붙였습니다. 사실 우리 앞부분에 유순한 대답부터 마음이 즐거운 자라야 유순한 대답이 나오고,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분노가 있고 마음이 언짢은 자는 훈계받는 것을 또한 싫어하겠지요. 그러니까 마음이 즐거운 자는을 주제로 오늘 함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아주 잘 마음에 새기고 또 훈련을 해야 합니다. 즉각적으로 반응할 땐 훈련하지 않으면 원래 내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전도에 관한 중요한 구절도 너희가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랬잖아요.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래서 우리는 온유한 대답, 유순한 대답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꼭 기억하시고, 언제든지 우리 대화할 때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때 유순한 온유한 말로, 그래야 복음을 잘 전하고 하나님을 잘 드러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운동 경기들이 조금 있었는데 제가 다음에 한번 감사할 때도 이야기하겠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당구예요. 예, <laughs> 당구를 제일 좋아합니다. 예, 조금 신학교 가서는 조금 좀 창피했는데 우리 신학생들은 당구 잘 안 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우리 그 남포교회라고 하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남포교회라고 하는 박영선 목사님이란 분이 저보다 당구를 훨씬 더 잘 치세요.
저보다 한 2배 정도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목사님 중에도 저런 고수가 있구나 해서 제가 좀 위로를 받았습니다. 아, 괜찮은 거 아닌가. 아무튼 요즘 최근에 당구대회에서 우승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정말 고생고생하고 힘들게 힘들게 밑바닥부터 올라와서 이번에 우승을 했어요. 그런데 우승 소감을 말하는데 제가 참 감탄을 했습니다. 이 대회를 주최해 주신 누구누구에게 감사합니다. 협회장님 감사합니다. 자기 팀 단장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동료들 감사합니다. 결승전에 자기하고 함께 싸웠던 자기 나이 어린 친구인데 그 친구에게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해요. 그 짧은 소감 동안에 감사하다는 말 10번이나 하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너무 이상해요. 이례적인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이가 예수 믿는 사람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감사하다는 게 우승 소감이었어요. 우리의 말이. 그래서 그분이 제일 앞에 이 상을 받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런 얘기 안 해도 그 말 자체가 아, 이분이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걸 드러내는 것 같아요. 우린 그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예. 우리가 유순한 대답, 온유한 말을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이상한데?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화를 낼 법도 한데, 야, 돌아오는 반응이 저렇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의 사람이라 그렇다 라고 하는 말을 듣든지 못 듣든지 항상 그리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또 이하의 2절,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솟느니라. 지혜 있는 자와 지혜자와 미련한 자를 계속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지혜자가 나오지만 미련한 자하고 대비해서 지혜자의 특히 혀, 지혜자의 입술에 관한 얘기가 2절, 4절, 7절 세 번 나옵니다. 지혜자의 혀, 지혜자의 입술, 지혜자의 말. 그러면 지혜로운 자의 말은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온순한 혀, 온순한 혀. 예, 마찬가지로 지혜로운 자의 혀라고 해도 됩니다. 그건 곧 생명나무다 그랬습니다. 온순한 혀, 지혜자의 혀는 생명나무다. 그의 말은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신도 치유하고 듣는 사람도 치료하고 또 자신에게도 생명력을 부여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생명력을 부여하고, 말이 칼이 될 때가 있다. 어떤 교수님이 쓴 책인데 말이 칼이 될 때, 말은 칼이요.
성경도 말씀은 칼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칼은 살리는 칼도 되고 죽이는 칼도 됩니다. 살리는 칼은 뭡니까? 의사 선생님들 손에 들고 있는 칼은 살리는 칼이에요. 그러나 강도와 살인자의 손에 들린 칼은 죽이는 칼이에요. 말은 살리는 칼도 될 수 있고 죽이는 칼도 될 수 있어요. 지혜자의 입술, 온순한 혀, 그의 말은 생명나무다. 치료하고 살리는 것이다. 또 특이한 게 2절하고 7절 오늘 본문 뒤에도 나옵니다마는 14절에도 나오고 지식을 전하는 것이다 그럽니다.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식을 전한다. 고신대 의생명학과 교수님 한 분이 강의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이분은 분자생물학을 전공하셨어요. 분자생물학이 뭐냐면 세포 대 세포를 만들어가지고 생명을 막 창조해내는, 그분의 강의를 쭉 들으니까 오늘날 그 분야가 얼마나 많이 발달했는가, 이젠 막 사람이 만들어내는 수준에 이르렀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공부를 했는데, 그 스탠포드대는 뭐 전 세계 가장 유명한 뛰어난 대학으로 알려져 있는 곳인데, 거기서 공부하는데 그 미국 교수님들이 자기를 보고 아, brilliant하다고, 똑똑하다고 칭찬을 하더래요. 그런데 이분이 교회를 다닌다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계속 질문하더래요. 미스터 리, 당신은 똑똑해 보이는데 왜 교회를 다녀 하지? 네. 그분들 중에 그 교수님 말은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 아무도 없대요. 네. 저 천국이 있다는 걸 믿는 사람 한 명도 없대요. 자기 주변엔 그랬대요. 최고로 똑똑한 지성인이고 가장 엘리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는 홀로 외로운 섬같이 지냈다 그랬는데 이런 것입니다. 지혜자의 혀는 지식을 전한다고 할 때 이 지식은 바로 영혼에 관한 지식, 천국에 관한 지식, 종말에 관한 지식, 부활에 관한 지식이고, 이건 세상의 학식으로는 담을 길이 없고 전할 길이 없는 지식이라 오직 지혜자의 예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전할 수 있는 지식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죠. 부디 오늘 우리도 이 우리의 혀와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말로 생명을 살리고 치유하고 선하고 아름답고 근본적인 지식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 관련해서 3절에 있습니다. 3절하고 8절, 9절 세 구절은 하나님과 관련된 구절입니다. 먼저 3절은 하나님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이든 선인이든 감찰하시느냐, 다 돌아보고 계신다. 하나님의 눈은 모든 사람을 다 돌아보고 계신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 그게 11절입니다. 11절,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데 사람의 마음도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역대하 6장 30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계시는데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고 그 행위대로 갚으신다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 시편 44편 21절에도 주는 마음의 비밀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럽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감찰하고 계세요. 그 다음에 8절에 보면 그래서 정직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공의로운 길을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 그럽니다. 하나님 다 바라보고 계시고 그 마음을 다 아시며 정직한 자가 어떠한가를 아시고 그가 하는 기도를 기뻐하시고 의를 추구하는 자가 어떠한가를 아시고 그가 나아가는 길을 사랑하신다. 기뻐하신다. 사랑하신다. 하나님 감찰하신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 이걸 잘 기억하셔서 오직 하나님 앞에 다 알고 계세요. 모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강제하지는 않으시지만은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의 삶과 마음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그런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소풍을 이 땅 가운데 잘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5절을 보면 훈계에 관한 얘기가 또 나오는데 5절, 10절, 12절 세 번에 걸쳐 있습니다. 뭐냐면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다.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10절에는 견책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12절에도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싫어한다 그랬습니다. 훈계는 가르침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교훈과 지침이고, 견책은 뭐냐면 잘못한 것이 있을 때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당신은 지금 그릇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그 마음은 그릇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게 바로잡아 주려고 하는 걸 극도로 싫어해요. 예. 그래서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 견책을 싫어하는 자, 견책받기를 싫어하는 거만한 자에 관해 계속 이야기하고, 그거 반대는 훈계를 업수이 여기지 말고 감사하게 받고, 견책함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 생각하고 누군가를 통해 나에게 무슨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을 달게 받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건 어려운 거니까. 누가 싫은 얘기하면은 듣기 싫죠. 예. 나에게 잘못을 예리하게 지적하면 마음이 아프죠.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죠. 그러나 그걸 달게 받고 그걸 감사하는 것이 훈련입니다. 훈련. 계속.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늘 그렇게 합니다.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할 때, 아, 하나님께서 이분을 보내셔서 나에게 친히 말씀하시는구나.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이분을 통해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감사합니다. 달게 받겠습니다. 이것으로 내가 조금 더 한 단계 나아지기를 소망합니다. 더 성숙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늘 우리 그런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음이 즐거운 자를 11절부터 보겠는데, 11절에 다시 보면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스올과 아바돈은 구약 백성들이 생각했던 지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밑바닥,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 그것도 하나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겠는가. 그러면서 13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거는 진짜 진리입니다. 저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사람들 얼굴을 보잖아요. 그래도 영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라 계속 기도하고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조금 보는 눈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분을 이렇게 보면 요즘 이분이 은혜가 충만하구나, 이분이 요즘 마음이 편안하구나를 알 수가 있고, 어떤 분은 보면 이분이 요새 큰 일이 있구나, 근심하는 일이 있구나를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거니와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나중에도 보면 그 마음의 상태가 뼈를 상하게 한다는 구절도 나와요. 그러나 마음의 즐거움은 우리의 양약이다라는 구절도 나옵니다. 마음의 즐거움. 다음 14절 명철한 자의 마음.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전한다 그랬습니다. 아까 지식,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고, 명철한 자의 마음, 마음이 명철한 자. 그 다음에 15절에 보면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마음이 즐거운 자는, 오늘 마음이 즐거운 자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음이 즐겁지가 않은 상태인데 어떻게 마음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이가 돌아가시고 이별하고 뭔가 큰 어려움에 처하고 그럴 때도 억지로 마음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무슨 뜻일까를 깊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근심이 있고 하지만 근심과 마음의 즐거움 중에 우리는 마음의 즐거움을 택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도 훈련입니다. 근심하는 일이 있으나 그래도 마음으로 즐거움을 가지려고 애를 쓰자. 일종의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근심 많은 그 삶 속에서도 우리를 회복하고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든지 마음을 즐겁게 가지려고 애를 써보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즐거움을 가지도록 애를 써보자. 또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라도 즐겁게 가지자. 예, 우리가 전전긍긍한다고 마음으로 근심하고 한다고 상황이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러면 마음이라도 즐겁게 가져보자. 두 번째, 마음이라도 즐겁게 가져보자. 첫째는 늘 마음을 즐겁게 하는 훈련을 하자. 그래서 딱 상황이 닥쳐도 그래도 마음 즐겁게. 두 번째는 마음이라도 즐겁게. 비슷한 내용이지만은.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즐겁게 하실 때 그것을 큰 은혜와 복으로 누리고 감사하자. 우리가 마음이 즐거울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마음이 안 즐거울 때가 많아요. 마음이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마음 상하는 일이 많고 마음에 근심이 가득한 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그 어렵고 고단한 인생 가운데 때때로 여러분 호숫가에 아침에 새벽에 가보시면은 해가 뜨면서 해가 비치는데 호숫가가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런 것처럼 바람 많고 파도 거친 우리 인생 가운데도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이 즐거운 때가 있어요. 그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복과 은혜로 여기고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마음이 상하고 마음이 괴로운 순간에도 24시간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그런 상황이 해결이 되지 않아서 정말 마음의 번민이 되고 잠이 오지 않는 순간들이 이어지지만 그래도 하루 언젠가는 또 우리 아가들의 웃음소리 때문에 마음이 즐거워지고 무언가 감사한 일 때문에 마음이 반짝반짝 빛나는 즐거운 순간이 있습니다. 그거 하나님의 큰 복과 은혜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이 즐겁게 해주시는 그 순간을 복과 은혜로 여기고 감사하여 그 짧은 순간이라도 반짝반짝 빛나는 그 마음의 즐거움이 우리 모든 인생의 번뇌와 모든 근심과 모든 마음의 상함을 다 덮고 상쇄하고 남음이 있는 그러한 인생들 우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잠언서는 워낙 흩어져 있는 말씀들이라 정리하기 쉽지는 않지만 항상 말을 할 때 유순한 말을 하고, 다음, 우리의 말은 항상 참된 지식을 전하는 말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시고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신다. 정직한 자의 기도를 기뻐하신다. 그래도 바른 길 걸어가는 자들을 사랑하신다 했으니 오늘 새벽에도 우리의 상황은 여전히 어렵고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고달플 수 있지만은 오늘 이 새벽에도 정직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고 훈계를 받기를 달가워하고 견책받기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라고, 우리의 마음이 즐겁도록 우리의 마음이 즐겁게 하신 하나님을 감사하며 오늘 본문 마지막입니다. 15장 15절, 잠언서 15장 15절, 잠언서 15장 13절. 15장 13절은 구절을 외우기 어렵지만 잠언서 15장 15절은 머리에 딱 기억나잖아요. 오늘 하루 종일 딱 암송할 구절이 이것입니다. 제일 마지막 구절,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으로 항상 천국 잔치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고 생명나무가 된다고 했으니 여러분 마음의 즐거움으로 얼굴은 반짝반짝 빛나고 살리고 회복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여러 가지 말씀을 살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잘 간직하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있는 교훈을 잘 받아서 실천하고 훈련하여 하나님 약속하신 이 비밀의 유익을 마음껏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자가 근심이 있고 마음 상하는 일이 있고 어려운 상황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마음의 즐거움을 반짝반짝 순간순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복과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의 즐거움이 우리의 모든 번민과 모든 근심과 모든 마음 상함을 다 몰아내고 덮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